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같이 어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ery economics textbook, 자, 모든 경제 교과서는요. 자, 당신한테 that절이라고 말을 해줄 겁니다. 자, 라이벌 회사들 간의 경쟁이야말로 자, lead to 어떤 결과를 가져오죠? 바로 혁신이라고 하는 innovation 플러스를 가져와요. 그들의 상품과 서비스에 있어서요. 자, 그럼 여기서는 회사 간의 경쟁은 좋다라고 했지만, 자, 하지만 when you look at innovation from the long term perspective, 장기간의 관점에서 혁신이라고 하는 걸 살펴보게 되면요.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판명이 되냐? 덜 중요하더라. 자, 어디 있어서 우리 좋은 아이디어의 역사에 있어서 사실은 덜 중요하다라고 하는 자, 1번은 괜찮죠. 위에서는 되게 중요하다, 굉장히 혁신적인 게 좋다 하다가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경쟁이 별로 좋지 못하다라고 하는 뒤집어지는 but 때문에 1번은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central은 중심적이라는 뜻도 있고 우리 important라는 단어를 조금 바꿔서 해석을 해서 1번은 틀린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개인과 그리고 회사의 규모에서 혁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마치 그 교과서가 말하는 것처럼 자, broaden our view, 자, 우리의 관점을 넓혀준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혁신이라고 하는 걸 개인과 어떤 사회에 있어서 분석하는 게 우리 교과서에서 하라고 한 대로면 위에서 교과서에서 뭐라고 그랬죠? 경쟁이라고 하는 건 좋아요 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의 view를 broaden, 넓혀주는 게 아니라 뭐 narrows, 좁혀준다라고 하거나 뭔가 조금 해방이 된다 혹은 뭐 왜곡을 시킨다, distort 이런 단어들이 좋을 것 같아요. 자, D를 보면 D에 나오는 그 innovation을 우리가 분석을 하게 되면요. 자, 어떤 그림이 나오냐? A picture of innovation that 자, 어떤 혁신이죠? overstate, 과대평가하는 그런 말이 나와요. D에 나오는 어떤 역할이냐? proprietary라는 말이 밑에 있죠. 독점이라는 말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 독점이라고 하는 역할에 대해서 뭔가 과대평가하는 자, 그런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결해서 2번 일단 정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적자 생존의 어떤 경쟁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온다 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갑니다. 자, 그럼 우리는 그런 경쟁이라고 하는 거를 textbook, 교과서에서 말한 것처럼 좋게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장기간의 어떤 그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that절을 보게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openness, 개방성이라던가 connectiveness, 그러니까 경쟁의 반대말이 연결성 있죠. 이런 연결성이야말로 결국에는 훨씬 더 가치가 있다. valuable 플러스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to 뭐보다 그 innovation, 혁신에 대해서 좀 더 가치가 있는 것은 경쟁이라기보다는 뭔가 우리가 개방을 하고 서로 연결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봐요. 자, than 뭐보다 순순히 그냥 우리가 경쟁적인 메커니즘을 가진 것보다요. 그래서 3번도 괜찮네요.
자, 그럼 those patterns, 자, 이런 패턴들입니다. 자, 이런 혁신에 대한 이런 패턴들은요. 자, 뭐 할 가치가 있냐? recognition, 이렇게 우리가 인정을 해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openness가 좋고 지금 계속해서 연결성이 좋다라는 내용으로 연결을 해볼 수가 있고요. In part because, 그것의 부분적인 이유는 to 이하가 정말 내재적으로 중요해서 그런 거예요. 이해를 하는 거죠. 왜 좋은 아이디어는 역사적으로 생성이 됐을까? 자, 그리고 부분적인 이유는 by ing 함으로써 자, 이런 패턴들을 받아들이면서 자, 우리는요, 어떤 환경을 구축할 수가 있냐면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는 자, 그런 환경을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환경들이 뭐 학교든 뭐 정부든 사회운동이든 간에요. 그러면 이 패턴들을 받아들이는 건 지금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연결성, openness를 받아들이는 건 우리가 좋은 아이디어를 양육하는데 좋다라고 하는 내용까지 연결이 좋습니다. 자, we can think more creatively. 자, 우리는 훨씬 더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if 조건이 붙죠. 만약에 우리가 오픈을 하면요. 이거 좋은 거죠. 자, 우리 마인드를, 우리 마음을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오픈을 하면 더 창의적일 수 있고 좋다라는 거고요. 자, 그 많은 사람들은 환경이랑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것이 창의성을 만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연결성이 좋고 connectiveness 그리고 openness가 플러스로 연결되고 경쟁은 좋지 않다라는 내용만 잘 따라오셨다면 정답을 편안하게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